이천이십오 인기 노트북 더 저렴합니다. 노트북 TOP 십. 이 제품은 듀얼 스크린 노트북으로 인텔 N 구십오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사 인치 화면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디알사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또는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옵션이 있어 저장 공간 걱정 없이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 기능과 함께 학습, 업무용, 게이밍 및 일일 엔터테인먼트에도 적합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이 노트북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개인의 필요에 맞춰 쉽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다재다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팔천이백십 와이 노트북은 비즈니스와 학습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 화면과 십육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갖춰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다양한 연결이 용이하며 터치패드와 숫자 키패드가 있어 편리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로 장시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디자인과 일상적인 엔터테인먼트에도 활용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십사 점 영 인치 IPS 터치 스크린 노트북입니다. 비즈니스와 사무실 사용에 최적화된 이 모델은 N 구십오 윈도우 십일을 탑재하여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터치패드와 백라이트가 지원되는 키보드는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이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디디알사 메모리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알지비 터치 아이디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노트북입니다. 비즈니스맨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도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